처음이니까 돌아보실 분은 돌아봤네.
저까지는 안 가겠지?
여기까지 왔어. 왔는데 아무 생각 없이 올라가면 이게 2시간 걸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
응? 무거워? 잘했어?
엄청 이쁘다, 길이.
뽑아.
아, 자기 자신 있는데.
그냥 여기서 그러니까 안 굴려줘 난데.
그냥 막 굴리면 안 돼? 아, 그래?
높이가 안 돼. 일단 해보자.
오! 오, 뭐야, 뭐야, 뭐야.
이거 굴리면 될 것 같은데?
될 것 같은데?
오케이.
어.
벗어! 벗어! 자기야. 자기야. 참치야, 참치.
와, 대박. 우와, 우와, 우와.
진짜 귀여워.
우와, 대박.
와우.
진짜 그렇게 움직이네.
와. 아직, 아직, 아직. 일로 좀만 와봐. 어.
저기 있네.
어때? 이런 거 사야 된다니까 내가 지금. 아니.
괜찮아. 이야. 네?
어.
지팡이를 하면 마법이 열린대.
진짜?
어. 대박이다.
야, 저 지팡이를 하면 뭐가 열린?
뭐야?
우와, 진짜 공룡 같다. 진짜 공룡 들고 있다. 자기야, 2시간 기다린 소감이 어때?
이거 재밌대, 이거.
아, 퀄리티 좋다. 진짜 그 마법 학교 온 것 같다.
ダンブルドアはホグワーツ魔法魔術学校の校長をしておる。ご承知の通り、この学校には若者たちが魔法を学びにやってくる。
아, 이런 게 일본어라는 소리구나.
我が校は何世紀にもわたり大勢を
もしそうじゃなきゃどうかしてるよ。
歴史そのものはつまらなくない。
저 올릴 수 있잖아. 우와, 이쁘다.
저분 이쁘다, 오른쪽에.
가자. 뒤에 조심해.
어?
이거. 와.
와. 둘, 셋. 같아.
게임 세상 같아.
어?
우와.
게임에 온 것 같아, 게임.
귀여워. 안 씌워줄래.
귀 앞에 하는 거야, 귀 뒤에 하는 거야?
귀 뒤에. 오.
자기야, 진짜 귀여워.
나 이거 한 번만 써봐.
그거 귀여운데?
뭐야?
이걸로 살까?
어, 이걸로 사자.
오케이. <laughs>
귀엽다, 이거.
귀여워?
어.
오케이.
어,
캉. <laughs> 귀여워.
아. 어, 뭐야, 이거. 와, 공룡이다.
애기 데리고 오면 진짜 좋겠다.
그니.
맞지?
우와. 이거 뭔지 알지? 로컬이야. 어?
와, 저거 무슨 킹 사이즈야?
맛있다.
오케이.
騒がしい日々に笑えなくなっていた。僕の目に映る君は綺麗だ。明けない夜にこぼれた涙も君の笑顔に溶けてく。